안녕하세요. 에코리셋팀 일월 사공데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저희 에코리셋은 십일월 환경의 날을 진행했습니다. 이때 십일월 사공데이 이후 청계천 플로깅을 진행했고, 활동을 통해 사전 답사와 루트 확인, 쓰레기통 위치 파악의 중요성을 보완점으로 도출했습니다. 십일월 환경의 날 이후 저희는 어린이집 분리배출 교육과 십이월 환경의 날 행사를 동시에 준비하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시험기간과 겹친 과도한 일정으로 소통 부재와 유연성 부족이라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솔직한 대화를 통해 다음과 같은 해결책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역할 재조정을 통해 각자 상황에서 감당 가능한 역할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기관을 청소년센터 등으로 넓혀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자료를 제작하는 대신 검증된 기존 자료를 활용해 팀원의 부담을 줄이고 교육의 지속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십이월 행사는 기관과의 첫 컨택을 통해 외부 참여자가 함께하는 핵심 행사로 기획되었습니다. 당시 서울숲 측으로부터 낙엽 줍기라는 요청을 받았는데, 이는 기존의 쓰레기 줍기라는 취지와 충돌할 우려가 있었습니다. 팀원들과 논의한 결과 다음의 세 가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먼저 낙엽도 일반 쓰레기로 분류된다는 점, 다량의 낙엽은 하수구 막힘과 보행 불편을 초래한다는 점, 마지막으로 수거 후 퇴비로 활용 시 환경에 긍정적 기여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이번 플로깅을 낙엽 줍기 중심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행사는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모집을 하여 십이월 육일에 진행되었습니다. 대학 커뮤니티 에브리타임과 당근마켓, 주민센터 등 온 오프라인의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홍보를 펼쳤습니다. 그 결과 시민 네 명과 사회적 인플루언서 다섯 명, 팀원 다섯 명, 총 열네 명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특히 수거한, 수거한 낙엽을 통해 업사이클링 책갈피 만들기 활동을 병행하였습니다. 이는 낙엽 처리 비용 문제점을 활용 가능한 자원으로 인식하게 함으로써 재사용 가능성과 추억 보존이라는 가치를 창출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현장에서 느낀 보완점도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선 참여자 대기 공간의 사전 지정 및 어색함을 해소할 소통 전담 인원의 배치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담당자 간 역할과 진행 사항에 대한 더욱 명확한 사전 협의가 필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계적인 인원 관리를 위해 조별 운영이나 책임자 지정 방식이 보완되어야 함을 느꼈습니다. 이번 서울숲 낙엽 줍기 플로깅은 일반적인 방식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하지만 관리되지 않은 낙엽 또한 환경을 해칠 수 있다는 점에서 팀의 목적과 부합하는 활동이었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계획과 현실의 차이를 체감하며 목표만 고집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에코리셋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